안녕하십니까? 오늘은 371강 한자 퀴즈입니다. 앞서 익힐 한자 볼까요? 불화 옆에 음을 나타내는 사나울 푸로 구성된 형성자. 불에 의해서 물건이 찢어지는 소리에서 폭탄, 터지다. 그래서 불 터질 폭이 되겠습니다. 다음 직물과 관계 있는 수건건과 음을 나타내는 가득할 복으로 구성된 형성자. 면직물이 가득함을 표시했는데 이게 나중에 폭을 나타냈죠. 폭, 폭. 면직물의 그 넓이를 나타낼 때 폭이죠. 다음 오디와 원래 털모로 구성된 글자죠. 회의자죠. 옷이 옛 사람들은 가죽 옷을 뚫어 털이 밖으로 향하게 했어요. 그래서 나온 글자 겉표. 옷 털이 밖으로 나와 있다. 다음 원래 뭡니까? 덮을 아 밑에 불화가 들어가는 불똥 튈 표자인데 불똥이 아주 불티가 너울거리며 올라가다 해서 불화가 보일시로 바뀌어서 표의 뜻이 된 겁니다. 그래서 표자가 된 거죠. 다음 물수와 음을 나타내는 표표로 구성된 형성자. 본뜻은 물 위를 떠다니다 해서 떠다닐 표자가 된 거죠. 다음은 나무목 옆에 표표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나무 끝에서 표시하다 해서 표할 표죠. 표할 표. 다음 세 개의 입구로 구성된 회의자죠. 물품이 많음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물건품, 마치 운동회 때 상품 모아놓은 것 같죠. 다음 무릇 범과 벌레충으로 구성된 벌레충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바람풍. 무릇 벌레는 바람에 민감하다라고도 하죠. 다음 나무목과 바람풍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나무 이름인데 이게 단풍나무입니다. 그래서 단풍풍자가 됐죠. 다음은 제기의 그릇을 뜻하는 콩두와 위에는 구슬옥을 구슬을 담아놓은 그슬입니다. 그래서 풍성하다. 제기에서 풍성할 풍자가 됩니다. 풍성할 풍. 그 다음 또 우는 손이고 위에 가죽을 손으로 벗기는 모습을 본뜬 회의자, 가죽피 부수자죠. 바람풍도 부수자고. 다음 간다는 뜻의 자축거릴 척과 음을 나타내는 가죽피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저피자가 되죠. 저피.
불 터질 폭, 예. 폭, 폭, 거표, 표, 표, 예. 표할 표, 물건품, 예. 표, 표, 예. 떠다닐 표, 물에 떠다니는 거죠. 표할 표, 나무에 표시한 거죠. 물건품, 바람풍, 예. 단풍, 나무풍 해도 되고 단풍풍도 되죠. 풍성할 풍, 가죽피, 저피. 그렇죠. 자, 오늘 수업 볼까요? 질병과 관련이 있는 병들역, 병들역의 부서가 포함된 글자는 다 아프다의 뜻이죠. 음을 나타내는 가죽피로 구성된 형성자. 본뜻은 피곤하다. 가죽피가 병들역 안에 들어가죠. 피곤할 피겠죠. 예, 피곤할 피. 예, 피로감을 느낀다 할 때, 예, 피곤할 피. 그 다음에 피곤하다. 피로를 느낀다 할 때 쓰는 글자죠. 다음 상의를 어깨에 걸친 모습인 옷의와 윗옷이죠. 밑에는 치마는 치마상의로 읽죠. 음을 나타내는 가죽피로 구성된 형성자이다. 본뜻은 수면시 잠잘 때에 몸을 덮는 이불에서 입다, 당하다의 뜻으로 쓰인 자는 옷의가 부수자는 할 때는 또 다른 걸로 바뀌죠. 예. 그래서 여기 옷이고 요도 옷이죠. 그래서 가죽피로 해서 이불피, 옷을 입다. 또 뭡니까? 입으면 몸은 옷으로 인해서 당하다의 뜻이 됐죠. 피동형을 나타낼 때 당하다 이런 뜻도 됩니다. 피해를 입은 거죠. 피살, 살해를 당한 거죠. 피의자, 피해를 입힌 의심나는 사람이 피의자죠. 다음 갑골문의 자형은 형벌 도구인 매울신, 오른쪽에 매울신자죠. 매울신은 문신 넣는 도구죠. 범죄자에게 형벌을 시행하는 광경이다. 소전에 와서 가다의 뜻인 쉬엄쉬엄 갈착과 음을 나타내는 임금벽 혹은 피할 피자도 되죠. 구성된 형성자가 되었다. 본뜻은 비키다, 회피다, 회피하다에서 피하다의 뜻이 된 글자. 임금벽에 쉬엄쉬엄 갈착을 하면은 피할 피가 되는 거죠. 피할 피. 예. 그렇게 봐도 되고 피할 피도 되고 또 임금벽인데도 왜 피합니까? 옛날에는 결혼할 때 왜 결혼할 때 신랑에게 사모간대를 입혀주는가 하면은 그렇지 않으면은 일반 사람들이 결혼을 하면은 뭐 원님들 만났다 하면 다 피해야 되죠. 신혼여행이 제대로 갈 수가 없습니다. 내 길 밑으로 숨어야 되니까 그때는 이제 당당하게 가는 거죠. 예, 그래서 임금이 지나가면 피해야 된다. 그래서 피할 피자 그렇게 해석해도 되겠습니다. 피할 피. 예.
도피, 피신, 더위를 피한다. 피서, 불가피, 피할 수 없는 입장이다 할 때 이 피할 피자를 쓰죠. 요 임금벽자가 요 피할 피자로 발음됐다. 임금벽이 중국에는 입성이 없으니까 B로 발음됐죠. 피할 피도 B로 발음됐죠. 같은 발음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뭐 사람이를 하면은 치우칠 벽 뭐 이렇게 되죠. 예. 요 뭡니까? 문문을 하면은 열벽이 되죠. 열벽. 예. 피할 피. 다음 피곤할 피는 가죽 피에서 음을 빌렸다. 근데 병들 여기니까 아프다 피죠. 그 다음 입을 피는 가죽 피에서 음을 빌렸지만은 옷을 입는 거죠. 예. 피할 피는 벽에서 임금벽 또 비로 발음되죠. 피할 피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지만은 가다가 피하는 거죠. 시험시험 갈착이니까. 예. 형성이면서도 회의의 뜻을 가지고 있다. 예. 다음 볼까요? 여덟 팔과 상자방으로 이루어진 회의자다. 이거를 상자방인데 옛날 사람들은 오른쪽이 열려 있어서 우튼 입구, 입구에서 오른쪽이 터졌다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튼 입구를 구로 찾으면 안 나오죠. 상자 방자를 찾아야 됩니다. 금문의 자형은 산 언덕이 울퉁불퉁하여 고르지 못한 형상이 마치 옷감이 주름진 것 같다. 본뜻은 중국 고대 옷감을 계산하는 단위다. 이후 짝의 뜻으로 쓰게 된 거죠. 요 상자방 안에 여덟 팔 하면 뭡니까? 짝, 예, 필이 되죠. 짝필. 그 다음에 뭡니까? 옷감을 세는 단위 한 필, 두 필 할 때 필자로도 쓰이죠. 예. 짝필, 배필, 그죠? 필부, 필부 하면 뭡니까? 예, 평범한 뭡니까? 부부를 가지고 필부, 필부를 하죠. 감나물려와 같은 뜻이죠. 예. 다음 자루비의 본래자이다. 나무로 만들어진 나무 자루겠죠. 국자같이. 금문의 자형은 한 손으로 긴 자루의 국자를 잡고 옆에 물방울이 있으며, 요 양쪽에 물방울이 있죠. 자루 위의 사선은, 자루 위의 선은 기구의 자루를 표시한 지사부호이다. 이후 반드시의 뜻으로 가차된 자. 원래는 뭡니까? 국자 모양으로 물을 뜨는 모습인데 이게 반드시란 뜻으로 가차된 글자. 반드시 뭐가 있어요? 예, 반드시 필자가 되죠. 반드시 필. 마찬가지로 반드시 필자도 중국 발음은 리을 받침이 없으니까 B로 발음됐죠. B. 예, B. 반드시 필. 뭐 필수품이다. 필연적이다. 사필귀정이다. 이 일은 반드시 바른 것으로 돌아간다. 필요하다. 예, 할 때 반드시 필자를 쓰죠. 예.
그래서 왜 자루 비자가 되느냐? 요 앞에 뭡니까? 보일 시자라면은 뭡니까? 숨길 비자 되죠. 벼화자나 하면은 예. 숨길 비. 예. 다음 대죽과 분율로 구성된 회의자이다. 그러면 대죽이 위에 들어가겠죠. 분율은 이 글자의 본래자이다. 원래 분율이 글자의 본래자이다. 소전의 자형은 분율 위에 대죽이 있죠. 손으로 붓을 잡고 있는 모습이다. 요 위에 요거 뭡니까? 여기 또 우가 여기 손으로 잡고 있는 거죠. 붓을 잡고 있고 위에 대죽이 들어갔죠. 고대의 붓대롱은 모두 대나무로 만들었기 때문에 대죽이 추가된 것이다. 본뜻이 붓이다. 근데 붓 뭐겠어요? 붓필이죠. 붓필. 근데 붓필은 뭐로 만들었다? 대나무로 만들었겠다. 그죠? 대나무, 자루가 대나무로 돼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붓필. 예. 우리가 사용하는 건 필통, 연필, 그죠? 뭐 필명, 지필연묵, 문방의 네 벗이죠. 종이와 붓과 벼루와 먹, 그죠? 붓필. 예. 짝필은 상자방 안에 여덟 팔로 구성된 회의자죠. 회의자. 예. 짝을 나타내기도 하고 그 옷감의 단위, 한 필, 두 필, 길이의 단위. 그 다음에 반드시 필은 국자 모양에서 양쪽에 뭡니까? 물건 떨어지는 모습인데 반드시 필로 가차된 글자죠. 예. 그 다음 붓필은 대죽과 분율로 구성된 회의자, 대나무로 만든 붓이다. 그죠? 예. 다음 볼까요? 예. 금문의 자형은 윗면은 거물 모양, 위에가 받전이 거물 모양이죠. 아래 끝은 자루, 밑에는 자루다. 이는 고대의 새나 쥐의 종류를 잡는 기구다. 예. 금문에서 받전을 더하여 거물임을 표시했다. 본뜻은 포획용 긴 자루가 있는 거물이다. 이후에 마치다의 뜻으로 가차된 자, 마칠 예, 필자죠. 마칠 필. 원래는 새를 잡는 데서 마치다의 뜻으로 가차되었다. 예필, 예가 마쳤다. 제사가 끝나면 가지고 음복을 하고 다 끝나면 예필 하죠. 예가 마쳤다. 예. 필경, 마침내는 할 때 필경으로도 쓰죠. 마칠 필. 예. 다음 갑골문의 자형은 윗부분은 위치의 한계를 표시했고 아랫부분은 아래에 있음을 표시한 지사자다. 본뜻은 아랫면, 위치가 아래이다. 이후 두위와 혼돈을 피해서 차츰 변하게 된 자. 원래 이게 뭘까요? 예, 아래 하자입니다. 아래 하. 위상은 뭐겠어요? 긴 선 위에 짧은 선 하나 그어놓은 게 원래 위상입니다. 예. 지사자죠. 예. <clears throat> 아래 하.
다음, 원래 황하를 가리켰는데 후에 흐르는 강물을 통칭하게 되었다. 금문에서 물수 있죠. 물수. 물수 위에 어찌하가, 그죠? 소전 이후로는 오를가로 바뀌었다. 이게 어찌하가 앞부분에 없어가지고 물세패 오를가를 하면 뭐겠어요? 예, 물 하자죠. 물하. 예, 물하. 예, 하천, 운하, 은하수, 백년하청. 황하강은 백년이 가도 푸를 일이 없다. 예. 백년하청. 황하가 푸를 일이 없다. 예. 물하. 원래 황하강의 이름이라고도 하죠. 예. 마칠 필은, 예. 자루 끝에 그물로 새를 잡는 모양에서 나온 글자. 아래하는 아랫부분을 짧게 해서 표시한 지사자. 예. 위에 이거 마칠 필은 회의자죠. 예. 물하자는 물수와 오를 가의 섬을 빌린 형성자. 예. 물하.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은 오를 가가 물하로 됐죠. 오를 가가 커, 물하는 허 이렇게 됐죠. 예. 그러니까 기역과 히읗이 통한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예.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한자 속의 비밀 찾기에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기역과 히읗은 통한다. 예. 다음 볼까요? 금문의 자형은 한 사람이 어깨 위에 하나의 창을 얹고서, 그렇죠? 가는 모양이다. 소전이 잘못되어 사람인과 음을 나타내는 오를 가로 이루어져 형성자가 되었다. 본뜻은 짐을 지다인데 이후에 짐을 지다는 풀초가 들어간 매일 하자가 대체되고 무슨 어떤 이란 의문의 뜻으로 가차된 자는 뭘까요? 어찌하자죠. 어찌하. 마찬가지 기역이 가가 히읗으로 바뀌었죠. 기역과 히읗은 통한다. 어찌하. 예. 하사 무슨 일. 예. 그 다음에 하처 어느 곳. 하필이면 어찌 반드시. 그죠? 정신 일도 하사불성이라. 정신을 한 곳에 이르게 하면은 무슨 일이든 이루지 못하겠는가. 예? 할 때 어찌하 무슨 하자죠. 예. 의문사죠. 예. 다음 풀초와 음을 나타내는 어찌하로 이루어진 형성자다. 바로 위에 있죠. 이 글자가 무슨 어떤 이란 뜻으로 의문으로 가차되자 다시 매일 하자로 대체된 자는 답이 다 나왔습니다. 매일 하자죠. 매일하. 예. 매일하. 하중이 있다. 부하한다. 예. 적반하장. 예. 적이 도리어 몽둥이를 들고 있다. 몽둥이를 메고 있다. 예. 맞을 놈이 도리어 때리려 하고 있다. 적반하장. 매일 하자가 됐죠.
예. 다음 검문의 자형은 머리를 뜻하는 머리혈, 부수자죠. 양손과 다리가 온전한 사람을 본뜬 자이다. 이 양손과 밑에 다리가 온전한 모양을 본뜬 자다. 한족, 중국 한족은 혼적을 자칭하였는데 이후 계절을 뜻하는 여름이라는 뜻으로 쓰이게 된 글자. 여름 뭘까요? 여름하, 여름하, 하지 혹은 뭡니까? 춘하, 추동. 예. 그 다음에 뭐 동충하초, 겨울에는 벌레가 됐다가 여름에는 풀로 바뀌는 거, 여름하. 그리고 중국을 하라도 합니다. 중국 사람을 하라고도 합니다. 예. 이 하자가 한족을 지칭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어찌하는 오를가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멜하자는 어찌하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여름하는 예, 중국을 다른 말로 화하라고도 하죠. 예. 중국 사람의 한족을 자칭하는 뜻인데 나중에 여름이라는 뜻으로 쓰게 됐다. 여름하. 자, 지금까지 배운 거 다시 복습해 볼까요? 아프다는 뜻의 병들역에 가죽피가 들어가서 피곤할 피. 그렇죠? 예. 오디와 가죽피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입을 피, 예. 입을 피. 그 다음에 간다는 뜻의 시험시험 갈차가 피할 피자에서 음을 빌렸다. 피할 피 혹은 임금벽. 그래서 피할 피자가 되겠죠. 예. 그 다음 상자방과 여덟 팔로 구성된 회의자. 예. 짝필, 그 다음에 옷감의 폭을 나타내는 배, 뭡니까? 필, 한 필, 두 필 할 때 필로도 쓰이죠. 다음은 뭡니까? 국자 모양에서 이렇게 양옆에 물이 떨어지는 모습인데 이게 반드시 필로 갖춰졌죠. 예. 다음은 대죽과 분율로 구성된 회의자. 붓을 만든 게 대나무로 만들었다. 그래서 붓필이 됐죠. 예. 다음 밑에는 손을 잡는 자루, 나무 자루고 위에 뭡니까? 밭전은 그물이죠. 그물로 새를 잡는 모습인데 이게 그물에 마치다 이 뜻이 된 거죠. 예. 마칠 필. 그 다음에 원래 한의를 긋고 밑에 짧은 그 새를 그어가지고 아랫부분을 표시했는 건데 이게 바로 지사를 표시한 아래 하자죠. 예. 다음 물수와 오를 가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물하. 그 다음에 사람인과 오를 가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어찌하. 그 다음에 풀초와 어찌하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멜하. 그 다음 중국 사람의 한족의 모습을 나타낸 건데 이게 여름 하자로 쓰이게 된 거죠. 계절을 뜻한 여름하로 쓰인 글자. 피고 날 피, 입을 피, 피할 피, 짝 필. 반드시 필, 붓필, 마칠 필, 아래하, 물하, 어찌하, 멜하, 여름하. 그렇죠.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